자, 국내에서는 처음 있는 외국인들끼리의 경기입니다. 배틀암 사십오 아머파이어 프로 첫 경기, 카자흐스탄의 이리스쿨로브 바티예르 그리고 미국의 브래드 그런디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렇죠? 오케이. No move. Ready go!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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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자, elbow 파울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니야. 같이 떴어. No foul.
자, 두 선수 동시 elbow 파울. Draw.
Knuckle, knuckle, 오케이. Down, down. Little, little down. 좀, 오케이. Little down, 오케이. Don't move. Don't move. Shoulder, shoulder, 오케이. Don't move.
긴장되는 순간.
Ready, go! One elbow foul.
자, 브래드 그런디 one elbow 파울. 자, 현재 브래드 그런디 one elbow 파울.
오케이. Don't move. Ready, go!
Speed up strap match.
Knuckle, 오케이. Wrist, wrist. 이 친구 이름 뭐지?
바티에르, 바티에르.
마하 마. 마티어. Wrist, wrist. Wrist, wrist. 오케이. Wrist, wrist. Don't move. Ready, go!
스탑! 첫 번째 경기 브래드 그런디가 top roll로 strap match에서 가져갑니다. 현재 스코어 일 대 영.
센터 오케이. Wrist. 맞아? 섞여? Don't move.
긴장되는 순간.
Ready, go!
자, strap match. 브래드가 지금 일 라운드에서 strap match로 승리를 한번 가져갔기 때문에 두 번째 판도 똑같이 strap match로 공략을 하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여섯 번 들어갔어. 자, strap match. Move, move. 센터, 센터. 오케이. Knuckle. Knuckle, knuckle. 오케이. Wrist 오케이. Don't move. Ready, go! Stop!
자, 지금도 똑같이 이제 브래드가 바티에르 선수의 초반 공격을 이제 wrist로 깬 뒤에 본인의 장기인 back pressure로 다 끌고 간 뒤 top roll로 마무리하였습니다.
브래드 선수가 비교적 지금 공략은, 공격은 굉장히 느린 편이지만 효과적으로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브래드 선수가 slip을 유도한 후에 strap을 갈 거를 예상했을 텐데 no strap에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대처하려고 할까요?
그래. 오케이. Knuckle, knuckle. 오케이. Knuckle look. 오케이. Don't move. Don't move. Ready, go!
똑같이 strap 매치가 벌어지지 않고 브래드 선수가 one elbow foul을 가져갑니다.
One elbow. One elbow. Knuckle. 오케이. Don't move. Ready, go!
Sleeve up strap 매치.
Knuckle, knuckle, knuckle.
양 선수 다 knuckle이 보이게끔 조금씩 그립을 낮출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Down. 오케이. Wrist. 오케이. Don't move. Don't move. Ready, go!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아, 브래드 선수 elbow 파울 같은데요. 자, 브래드 선수 two elbow 파울로 바티에르 선수가 이번 경기 승리합니다.
서.
방금 전 시합에서는 다 이긴 경기를 two elbow 파울로 놓치며 안타깝게 브래드 입장에서 안타깝게 패배를 기록합니다.
그래도. 어. 오케이. 오케이.
반면에 바티에르 선수는 방금 전 판에서 승리하며
Don't move. Ready, go!
이 위를 안고
Elbow 괜찮아? Elbow 안 나왔어? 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바티에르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현재 스코어 이 대 이, 바티에르 선수가 두 판을 따라왔습니다.
오케이.
다섯 번째 판 진행됩니다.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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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그렇지.
현재 스코어 이 대 이입니다.
오케이. Don't move. Don't move. Ready, go!
Sleeve up strap 매치.
One foul. Knuckle, 오케이.
오케이.
Knuckle. Shoulder, shoulder. 오케이.
Wrist, 바티에르 wrist.
Knuckle, knuckle. 오케이. 좀 wrist 약간, wrist, 오케이. Ready, go!
Winner 브래드. 브래드 선수가 현재 스코어 삼 대 이로 리드합니다. 현재 양 선수 마지막 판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Knuckle, wrist, knuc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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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uckle.
이, 이 경기는 삼 대 삼 시합이 나올 경우 제칠 경기를 진행하고 끝장을 볼 배틀암으로 방금 전 변경되었습니다.
브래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on't move. Wrist 오케이. Don't move. Ready, go!
Sleeve up strap 매치.
양 선수 다 지금 현재 knuckle pressure와 back pressure를 가져가는데 상당히 집중하고 있습니다.
Knuckle, knuckle, knuckle.
서로 막판몰이 격돌할 예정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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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o strap에서는 브래드 선수가 그립을 잘 가져갔는데 strap에서는 바티에르 선수가 유리하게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Don't move. 오케이. Don't move. Don't move. Ready, go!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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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One elbow power.
현재 바티에르 one elbow 파울.
Knuckle, 오케이. 센터 오케이. Don't move.
자, 긴장되는 순간 과연 마지막 판이 될 것이냐?
센터, 센터, 오케이. Don't move. Ready, go!
자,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승리를 가져갑니다. 최종 스코어 사 대 이 unanimous 경기.
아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